예, 안녕하세요. 어, 칠월 이십구일 금요일, 어, 새 직업, 새 일자리로 새, 다 함께 잘 사는 새 세상, 새로운 대전입니다. 예, 천구백팔십 년대에 전두환의, 어, 군부 정권 시절, 어, 과외금지 조치 기억하십니까? 어, 벌써 삼십 년, 사십 년 가까이 되네요. 어, 그 당시도, 어, 사교육 열풍에, 아, 아마 군부, 군부 쿠데타로 군부를 잡은, 어, 전두환은 정권은 아마 시민들의, 에, 점수를 따기 위해서, 어, 힘으로, 어, 강제로, 어, 과외 금지 조치를 했었죠. 어. 자, 그 시절에, 어, 상업학교 졸업하면 이제 은행에 취직을 한다거나, 어, 기업에 취직하기 위해서, 어, 필수적으로 필요한, 어, 주산, 부기, 타자 등의 자격증이 있었죠. 어, 그, 그 시절에 이제 제가, 어, 출판 세일, 또 창고에서, 어, 배송 일로 이제 직업이 시작됐었습니다. 어, 그래서 실제 대한민국의, 어, 삼사십 년간의 사교육 시장의 산 증인이죠, 제가. 어, 그 당시에 이제 과외 금지가 되고, 어, 사교육을 원하는 사람들은, 어, 부유층들은 또 불법으로 개인 과외를 한다든지 했죠. 어, 근데 이제 그때, 어, 새로운 학원, 어, 그 당시에 이제 새로운 오리진이었죠. 어, 속셈 학원이라는 것이, 어, 생겼습니다. 아, 그 인가가 나오기까지는 굉장히 어려운 과정을 거쳤고, 이제 그 당시에 또 최고 권력자의, 에, 어, 뭐, 백이 통하는 어쨌든 그런 과정을 거쳐서, 어, 우여곡절 끝에, 어, 속셈 학원이라는 것이 탄생을 했습니다. 어, 새로운 세상의 새로운 학원이었죠. 어, 그분들은 또 협회를 만들어서, 어, 강사 교육과정을 해가지고 또 수료증을 발급하고, 음, 어, 그 이제 학원들이 이제, 이제 소규모 학원이 할 수 있도록 평수도 대폭 줄였고, 그래서 아마 이제 동네마다 어, 속셈학원이 아주 춘추 전국시대를 이루는 그런 계기를 만들었고, 이제 그 안에서 이제 산수라든지 수학, 이제 당연히 이제 시간이 지나면 어, 또 다른 과목으로 어, 번지게 되겠죠. 어, 그래서 어, 어쨌든 이제 과외금지 조치가 풀리게 되고, 어, 보습학원이라는 음, 형태가 또 새로 생겼고, 그리고 입시학원, 외국어학원, 또 이제 그 이후에 이제 개인 교습소, 또 뭐 방과후 교실, 또 인터넷 강의, 뭐 다양한 방법들, 또 가정으로 방문하는 방문교육 등 아주 대단한 사교육 시장이 펼쳐졌습니다. 그것이 이제 지금에 와서는 아주 초과잉 시대가 된 것이죠. 어, 어, 근데 이제 에, 스마트폰 디지털 혁명으로 시작된 에스엔에스, 일 인 미디어, 어, 일 인 기업들의 새 세상, 수평구조의 새 세상이 열리고, 어, 구태, 구습의 수직구조의 에, 세상과 이제 새로 만, 창조되고 있는 신패러다임의 어, 새로운 세상은 한쪽은 줄어들고 사라지고 있고, 한쪽은 새로 창조돼서 이제 발전 또 진화하겠죠. 어, 지금 그런 과정입니다. 자, 지금 이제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들이 에, 뭐 오고 싶어서 온 건 아니고 태어나서 태어난 건 아니고 어쩔 수 없이 태어났지만, 어, 또 어쩔 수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그 어쩔 수 없이 살아가는 인생을 이왕이면 한번 왔다 가는 인생 정말 멋지고 또 사회에 도움이 돼서 더 나은 세상에 기여할 수 있다면 그거보다 더 좋은 일은 없겠죠. 어, 그래서, 어, 홍익인간 프로슈머의 의무와 사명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융합하고 공유하고 상생하는 것 멋지지 않습니까? 어, 새로운 학원, 어, 일 인 매스미디어와 일 인 기업이 융합된 작은 방송국, 어, 지금 현재 개인 교습소를 운영하시든 학원을 운영하시든 뭐 입시학원, 뭐 다양한 뭐 직업학교, 교육센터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지금도 어렵고 앞으로 갈수록 더 어려워지고, 이제 정말 신패러다임을 갖추지 않으면 어, 계속해서 어, 구태구습에 수렁에서 헤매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 자영업 중서민들은 더 이상 어, 머물러서도 안 되고 주춤거려서도 안 됩니다. 어, 당장 어, 이달 또 다음 달 다릅니다. 어, 빨리 변화를 어, 하셔서 어, 새로운 세상의 선구자가 되셔야 합니다. 어, 식당 하시는 분들, 또 커피숍 하시는 분들, 또 뭐 요 앞에 주유소, 또 카센터, 또 인쇄업, 다양한 자영업이 있으시지만 어, 장사가 잘 되거나 안 되거나 다들 바쁘시죠. 그래서 어, 새로운 세상은 새로운 교육사업이고요. 그것의 선구자가 돼야 되는 것은 당연히 사교육 원장님, 사교육 종사자, 출판 관계자들이 앞장서야 합니다. 지난 제 개인적으로 저도 지난 오십, 오십 년 살아오면서, 오십삼 년 살아오면서 약 이십오 년간은 어쨌든 사교육 시장이 있었기 때문에 먹고 살았고, 또 공부도 했고, 어, 자녀도 키웠고 많은 덕을 봤습니다. 아, 그것들을 그래서 지금까지 성장해 왔고, 이제는 그것을 사회에 환원하고 새로운 대전, 새로운 대한민국의 에, 새로운 세상을 만드는데 이바지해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사교육으로 어, 열심히 벌 수익도 내시고 어, 수성을 하셔서 어, 자녀들도 잘 키우고 어, 잘 살아왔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예, 이제부터는 대전부터 사교육 관계자분들, 또 출판, 또 인쇄, 에, 광고, 어, 교육기관에 계신 분들이 스스로 어, 생각을 바꾸셔서 어, 다 함께 융합공유 상생 실천으로 자영업 중서민들이 잘 사는 어, 새로운 대전, 새로운 대한민국, 어, 새로운 세상을 에, 만들어 갑시다. 어, 지금 제가 어, 그동안 삼 년 동안 쭉 어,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했던 내용이 예, 이제 모든 것이 하나로 귀결됩니다. 어, 새로운 교육사업으로 다 함께 잘 사는 새로운 세상을 만듭시다. 어, 새로운 직업, 새로운 일자리를 공유하시면 어, 여러분들이 하고 계셨던 어, 사교육은 이제 무상교육, 또 장학사업으로 바꿔서 어, 돈도 벌고 어, 경제적 자유도 누리면서 어, 존경도 받고 음, 멋지게 에, 남은 여생을 살 수 있는 지혜입니다. 어, 또 지혜 노동이고 어, 지혜의 직업, 지혜의 일자리, 지혜롭게 사는 새 세상입니다. 어, 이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부족한 거는 또 같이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다 함께 어, 새로운 대전을 만들어가는데 함께 해주시길 어, 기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도 좋은 시간 되세요.